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제도대 제자리 제자리에 선! 제도대 앞들어 팔
자, 끝으로 신랑 신부의 행진이 있겠습니다. 내빈 여러분께서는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서 뜨거운 박수와 환호로 두 사람의 앞날을 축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 같이 일어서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신랑 신부 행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부를 안아요.
본 관문은 체력의 관문으로서 신랑의 체력을 테스트하는 관문이 되겠습니다. 신랑 자신 있습니까?
네! 자신 있습니다!
하나의 목소리를 둘의 크게 하자. 하나!
목소리를 크게 하자!
둘! 하나!
목소리를 크게 하자!
둘! 아버지!
아버지!
둘째!
둘째!
아버지!
아버지!
바로! 신부! 신랑 어때? 하나의 목소리를 둘의 크게 하자! 하나!
목소리를 크게 하자!
둘! 하나!
목소리를 크게 하자!
둘! 바로! 안상지 보는데 어서 출발! 신랑!
네!
특공무술 유단자로 알고 있습니다. 맞습니까?
네!
김정일 눈 깜빡이 준비.
아! 김정일 까먹게! 김정일 까먹게! 아! 김정일 까먹게!
바로! 자, 지금부터 하객들 앞에서 신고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습니까?
네!
소리 봐라. 전방에 항상 어디로 발사!
발사!
하객분들에게 신고!
신고합니다! 신랑 김대철은 이천십팔 년 구월 십오일부로 신부 그름 김현정의 남편이 된 것을 신고합니다. 예! 신고합니다!
신부에게 물어보겠습니다.
목소리가 마음에 듭니까? 네. 신랑은 신부를 들어 알겠습니다. 신랑은 하나에 앉으면서 오늘 밤 둘에 일어서면서 죽여줄게. 신부는 세세구령에 알겠습니까?
네!
할 수 있습니까?
네!
하나!
오늘 밤!
둘!
죽여줄게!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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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오늘 밤!
둘!
죽여줄게!
셋! 하나!
오늘 밤!
둘!
죽여줄게!
셋! 신랑과 신부의 목소리, 태도, 몸에 모두 마음에 듭니다. 본 관문을 통과해야 되겠습니다. 통과!
감사합니다!
관문을 여기까지 오느라 대단히 고생하셨습니다. 본관문에 앞서 신랑의 패기 있는 목소리 들어보겠습니다. 전방에 함성 갑니다. 발사! 엎드려! 엎드려 깜짝이야! 하나의 목소리를 불을 크게 하자. 하나, 둘, 하나, 둘, 셋, 셋, 셋.
목소리! 크게 하자! 목소리! 크게 하자!
신랑은 더 당당하고 패기 있는 목소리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까?
네!
본관문을 설명하겠습니다. 본관문은 찾아라 드래곤볼. 여기 십자가 안에는 드래곤볼 일곱 개가 있습니다. 제한 시간 삼 분 내에 드래곤볼을 모두 찾아오면 관문은 종료가 됩니다. 신랑 이해했습니까?
네!
좋습니다. 신이시여, 대체령님의 소원을 들어주세요. 찾아라 드래곤볼!
어.
제한 시간 삼 분 출발!
야, 빨리 찾아서 차, 찾아서 줘. 밀가 밀가 밀가. 아니 빨리 찾아.
사기꾼들은 도와주지 않습니다.
하나 하나 어디?
없어, 내 몸에 손대지 마!
아니요.
위치로 위치로 위치로! 신랑 다시 왔습니까? 드래곤볼 인기! 하나, 둘, 죽지 않습니다. 죽지 않습니다. 셋, 미안해요. 넷, 다섯, 여섯. 단계 어디 갔어?
아니 원래 없었습니다.
원래가 어디 있어? 안 들어와.
원래
신랑은 드래곤볼 일곱 개를 모두 찾아주지 못했습니다. 그러므로 이 관문은 실패하였습니다. 신랑 신부 백도!
아이고, 어렵다. 어떡하니?
선배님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바로 보내드리고 싶지만 소리 한번 듣고 도장할지 마실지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방에 힘찬 삼 초간 발사! 좋습니다. 항상 행위 있게 가정에 행복만이 가득하길 빌겠습니다. 퇴장!
퇴장! 감사합니다.